Go. Go ride. Farther. Faster. Go wild. Doesn't matter. As long as you go. Ride together into that wild world. Chase those quiet moments that are anything but quiet. Go. Just go. Leave no mile unturned. And leave a trail of stories in your wake. It's time now to go. Ride forth. Roll the life into it. That's when the world will tremble and bend like the curve in the road as you go. Go now, because the roads you don't take are the only ones that will haunt you when you're going, going, gone.
안녕하세요. 전 할리데이비슨 광주의 오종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것은 2021년식 차량이 지금 미국 내에선 발표가 됐어요. 네, 원래 딜러 미팅이 있었는데 딜러 미팅 코로나로 인해서 못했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21년식 출시도 느려지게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현재 뭐 소프테일 스탠다드, 스트리트 밥, 소프테일 슬림, 로라이드 S, 스포츠 글라이드, 팻밥, 브리크아웃, 팻보이가 출시될 예정이고요. 지금 안 보이는 차량으로는 디럭스, 뭐 헤리티지 클래식 차량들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량들은 참고해가지고 지금 20년식 남은 차량으로 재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소프테일 스탠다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소프테일 스탠다드입니다. 소프테일 스탠다드는 현재 검정 색깔의 차량으로만 한 대만 출시가 되고, 스트리트 밥이랑 가장 형상이 비슷한 차량입니다. 기존 엔진에 107 엔진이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롬의 여기 휠, 크롬 휠 이렇게 스포크로 들어가고, 마지막 여기 좀 원가 절감의 느낌이 보이긴 하는데 가장 가성비 있는 소프테일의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프테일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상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하반기에나 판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견해이고요. 이 영상은 전체적인 제 개인적인 견해이고 20년식과 비교된 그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이제 21년식 스트리트 밥이라는 차량이에요. 자, 현재 스트리트 밥은 20년식에는 107이었습니다. 107이었으나 현재 21년식부터는 114로 바뀌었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다만 특이점으로 보시면은 해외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국내에 적용이 될지 모르겠는데 뒤에 동승자 시트가 있습니다. 원래 20년식까지의 스트리트 밥들은 동승자를 태울 수 없게끔 1인승으로만 출시가 되어 있었죠. 수입 신고 필증이라든지 등록을 하게 되면은 1로 나옵니다. 탑승 인원 1 플러스 0 혹은 1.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1 플러스 1로 많이 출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차후에 보험 문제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나오는 세 가지 컬러들을 한번 볼게요. 세 가지 컬러들은 지금 현재 뭐 검정 색깔, 엠블럼이 엠블럼이 아니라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 색깔, 그 다음에 주황 색깔, 그 다음에 그린 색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21년식 스트리트 밥이라는 차량이고 현재 가격 책정은 미정입니다. 가격은 나오는 대로 바로 유튜브에 올려드릴 거고, 다음 차량 소프테일 슬림입니다. 20년식과 19년식과 동일합니다. 전혀 달라지는 점이 없고 완전 똑같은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옆으로 보여서 뭐 헤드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 여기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소프테일 슬림이나 소프테일 차량들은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에 USB 커넥터 부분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시가잭을 장착을 안 하셔도 된다는 편리한 점들이 있습니다. 나오는 컬러를 확인합니다. 자, 검정 색깔 기본 출시되는 차량이고요. 바이크는 이쪽 면보다 항상 이쪽 면이 이쁩니다. 자, 이쪽 면으로 할게요. 검정 색깔 나오고 그 다음에 빨간 색깔 출시될 예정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투톤 컬러로 해가지고 50만원이 더 비싼 차량들이에요. 지금 현재 20년식 기준에서는. 근데 21년식 기준에서는 컬러 옵션이 얼마나 추가가 될지는 아직 미정이고요. 다음 색상은 약간 와인색, 밤색 가까운 색상의 하얀색의 차량, 유광의 투톤 옵션 컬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볼게요. 로우라이더 S죠. 20년식에는 이 차량이 바라쿠다 실버랑 블랙 색상 두 가지가 출시가 됐어요. 근데 지금 현재 출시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약간 이게 밤색 같은 느낌이랑 검정색의 두 가지의 차량이 출시가 됩니다. 별다른 특이점은 없고요. 20년식이라는 다른 점들은 없어 보이고, 로라이더 S 정말 재밌고 완전 fun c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114 엔진일지언정 로라이더 S에 타는 순간 좀 차가 잘 나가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스포츠 글라이드예요. 와, 스포츠 글라이드. 20년식에는 이걸 차값이 3,190만원짜리 차량들이었고, 지금 현재 20년식이랑 달라진 점을 좀 포인트를 찝어볼게요. 현재 휠 동일하고요. 뭐 스크린 페어링 동일하고요. 이쪽에 보이시면 이제 데칼이 좀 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 백 보시면은 백이 이제 원래 도장면에 있는 색상으로 백도 같이 색깔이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돌려서 봐볼게요. 헤드라이트 LED 그대로 동일 들어가고요. 백 색깔이 이 도장면의 색깔이랑 맞춰지기 때문에 훨씬 더 조화롭고 차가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 뭐 블랙 같은 경우도 지금 백 여기 면을 보면은 이쪽 면이 되게 유광으로 보이는데 유광으로 출시가 되면은 되게 더 깔끔하고 하드 캐리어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엔진은 107을 사양을 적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두 번째 색상은 이거는 지금 현재 투톤 컬러입니다. 투톤 컬러의 색상들이고, 이것도 지금 이제 그레이 색상, 그 다음에 화이트, 그 다음에 베놈이라는 새로운 색상 같은데 약간 오묘합니다. 카멜레온 색상처럼 약간 녹색빛 나면서도 보라빛도 나고 위에 쪽은 이런 차량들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정확한 입항 시기랑 가격은 책정되지 않았습니다. 책정되고 입항 시기 나오면 또 유튜브 또 올릴 거예요. 자, 다음은 팻밥입니다. 팻밥. 팻밥 같은 경우에는 20년식 같은 경우에는 107, 114가 출시가 됐으나 21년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14만 출시를 하려는 것 같아요. CEO가 바뀌면서 작년에 라인업을 21년식부터는 간소화시킬 거다라는 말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107들을 버리고 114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늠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 사양 114 똑같고요. 앞에 바퀴 똑같고 뒤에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달라진 점 없어요. 색깔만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이 레드 색상은 원래 안 나왔어요, 저희 20년도에. 자, 다음은 그린 데님이라 해가지고 국방색이죠. 국방색의 팻밥 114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나오는 검정색 유광의 지금 Fat Bob. 아쉽게도 무광 블랙 데님의 Fat Bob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 데님의 Fat Bob을 원하신다면 바뀐 점이 없기 때문에 20년식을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엄청 소문이 자자했어요. 뭐 이거 내년에 단종되지 않냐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단종되지 않았습니다. 브레이크아웃입니다. 대부분 회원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하고 남성분들이 와 섹시하다라고 생각하는 바이크가 브레이크아웃인데요. 무려 이 뒷타이어 사이즈가 240mm입니다. 240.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260까지 장착을 가능해요. 260까지 가능하고 이번 연도는 타이어 메첼러 수급이 좀 늦어져 가지고 많이들 못 하셨어요. 자, 차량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특이점은 없는 것 같고 114의 브레이크 아웃 여기 21인치 이렇게 들어가고, 색상은 이 베놈이 추가가 된 것 같고, Midnight Crimson 이거 같은 경우 Chaste Cherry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리 느낌이고, 이건 그레이, 그 다음에 블랙, 이렇게 네 가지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미정입니다. 나오는 대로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은 팻보이예요. 할리데이비슨 하면 뭐 현대자동차 하면 소나타, 그랜저 완전 국룰이죠. 근데 할리데이비슨 하면은 팻보이, 이 마크, 이 팻보이에만 들어가는 상징적인 마크이죠. 그렇기 때문에 팻보이 팻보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입문자라든지 초보자분들이 가장 간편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일 수도 있습니다. 달라진 점을 체크를 할게요. 사진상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일단 실린더 헤드 위쪽이라든지 머플러라든지 이 뒤에 잡고 있는 브라켓이라든지 앞에 말머리라든지 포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포크 슬라이스까지는 다 크롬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색상 한번 볼게요. 그린 색상이고요. 그 다음 블랙으로 볼게요. 블랙의 스티치 가운데 들어가 있고 더비 커버는 그대로 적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크롬으로 출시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이 다 여기 크롬, 크롬, 크롬. 그렇기 때문에 팻보이 크롬으로 도색하실 분들은 참 돈 줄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크롬이고 여기 사이드도 크롬인 것 같아요. 여기도 크롬, all 크롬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팻보이 22년식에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여기 휠도 크롬으로 나오면은 진짜 죽일 것 같습니다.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검정 색깔, 그 다음에 이 메탈릭 색상, 이 색상이랑 그 다음에 녹색깔, 그 다음 이 투톤 컬러의 색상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의 바이크들이 되게 많은데요. 뭐 투어링도 있고 크루저 스타일도 있는데 방금 오늘은 크루저 스타일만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할리데이비슨 혹은 연락하시던 영업사원한테 물어보시면 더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일 것 같고요. 자세한 정보와 가격 그리고 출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발빠르게 좀 더 움직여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이제 투어링 영상을 찍을 거고요. 그다음에 투어링을 찍고 나서 CVO 21년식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 때나 상관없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광주의 오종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